네, 반갑습니다. 고성 아리랑 장구 공연단 단장 이희숙입니다. 우리는 장구로 인하여 7명의 자격증 소지자들로 모여서 열심히 2년 가까이 연습을 해서 봉사며 행사며 모든 곳에 참여해서 고성군민께 즐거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여 우리의 흥과 끼를 살려서 여러분들에게 항상 즐거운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항상 저희들을 불러만 주시면 어디든지 가서 여러분께 즐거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고성군 아리랑 고고장구 공연단 단원 김명옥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고고장구라는 게요, 사실 뭐 어떻게 보면 퓨전인데, 제가 이걸 하게 된 동기를 보면은 우연찮게 이를 접하게 됐습니다. 근데 장구라는 게 저는 저한테 맞으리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배우면 배울수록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특히 저한테 건강도 주고 스트레스 해소가 되는 장구였습니다. 그래서 그 장구를 접함으로 해서 우리 고성군의 모든 기관이나 단체 이런 데 우리가 공연을 많이 다녔습니다. 근데 홍도가 좋고 홍도가 좋다 보니까 저 역시도 더 또 좋고 그래서 누구나 접할 수 있도록 이 고고장구가 널리 우리 고성군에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고성 아리랑 장구 공연단 단원 추향숙입니다. 저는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우연찮게 이 고고장구를 접하게 돼가지고 이렇게 배우러 다니다 보니까 정말 또 이렇게 고성의 주소지를 둔 우리 일곱 분 단원들을 좋은 분을 만나가지고 정말 신명나게 하고 있고, 예. 무엇보다 좋은 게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엄청 스트레스를 받는데 그냥 장구만 보면은 미치고 싶습니다. 그냥 너무너무 즐거워요. 장구가 진짜 이게 제 진짜 그러니까 일도 더 잘 되는 것 같고, 제가 열심히 장구를 치고 사무실 가서 또 일을 하면 한결 업이 돼가 일도 더 잘 되고, 내가 즐거우니까 다른 분들한테도 즐거움을 주게 되고, 진짜 말 그대로 한마디 뭐 꼭 장구를 어떻다 이야기하라면 저는 예 진짜 장구는 신랑보다 좋아요. 미치겠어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진짜. 진짜 한장하겠어요. 그리고 우리 일곱 분들이 전부 다 고고장구 1급 자격증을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것도 저 멀리 가가 경기도까지 가서 자격증을 다 취득할 정도의 열정을 가지고 정말 어디에 내놔도 손색 없는 우리 일곱 분들, 그지? 대단한 분이 취득했거든요. 전부 다. 정말 저 같은 경우에도 사무실에 일을 하다가도 장구 연습하러 일하면 막 때려치우고 옵니다. 진짜 그 정도로 너무너무 신나고, 또 제가 이렇게 즐거우니까 이 즐거움을 고성군민이라든지 우리 요 고성에 있는 맨민들한테도 줄 수가 있으니까 너무너무 즐겁고 진짜 제2의 인생을 찾았다 해도 감이 아니고, 그지? 또 제가 이렇게 우울증이 잘 약간 올라오고 했는데 정말 장구 때문에 우울증이 우자도 모릅니다. 누가 저보고 우울증이 올라간다 이러면 저는 뭐라 하는 거 압니까? 그냥 장구 치료이라. 그 말 한마디밖에 안 하거든요. 그리고 진짜 지금은 우리 일곱 분들이 너무너무 열정이 대단하다 보니까 우리 개인 연습장을 이렇게 마련해가지고 고성 국민들한테 정말 너무너무 신명나게, 그지? 흥과 열을 전해드리고 있고, 예. 지금 코로나19로 인해가지고 모든 분들이 좀 이렇게 소심해가지고 계시는데 정말 우리가 그 와중에라도 연습을 열심히 해가지고 코로나19가 종식되는 그날이 오면은 정말 더 활기차게 더 열심히 고성 국민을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